네, 그럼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에서 연출을 맡은 최하나입니다. 오늘 무대 인사 되게 많이 다녔는데 여기가 점유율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주말에 다른 영화들도 많은데 굳이 저희 영화를 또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네, 저희에게 너무 네, 감격스럽네요. 이 은혜는 제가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에서 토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 어, 저의 첫 영화고 어, 처음으로 이제 무대 인사를 돌기 시작했는데 진짜 오늘 어, 말씀하신 것처럼 제일 많으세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재밌게 어, 보, 봤, 보셨으면 <laughs> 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에너지 많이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에서 토일이 엄마 선명 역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어, 황금 같은 토요일 저녁 시간에 여러분 이렇게 저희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밝고 경쾌하고 감동 조금 있는 아주 재미있는 영화니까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토요일이하고 현재 살고 있는 어, 새아빠 태호 역을 맡은 최덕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뭐 이런 주말에 또 이 코로나가 이렇게 창궐하는 이 시기에 완전 무장하시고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당신들이 진정한 용자이십니다. 기사님, 영화 많이 많이 틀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리를 비우셨네요. 예. 옷 한번 맞춰봤어요. 이쁜가요? 네. 은행나무 같아요. 예, 뭐 어쨌든 뭐 재밌게들 보셨으면 널리 널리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호원 역의 신재입니다. 어, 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재밌게 보셨으면은 그 가족이나 뭐 친구분들이랑 같이 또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보시고 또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여기까지가 일단 일반적인 무대 인사였고요. 저희가 하루 종일 이제 이것저것 무대 인사 하다 보니까 이제 배우분들도 되게 노하우도 많이 생기셔가지고 이제 다들 뭔가 하- 한다는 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저희가 다섯 분께서 직접 사인과 어, 직접 사인을 하신 포스터를 드릴 거예요. 그냥 드리진 않고, 예, 여러분들의 뭐 열화와 같은 성원과 액션과 리액션들이 있어야 드릴 수 있는 그런 어, 이벤트니까 최대한, 예, 좋습니다. 최대한 어, 이렇게.